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소소입니다.
어, 차트 공부 이 주만에 준 전문가급 되실걸요. <laughs> 차트 공부 한 여섯 달 넘게 한 것 같아요. <laughs> 다 볼 줄 알아요. 볼 줄 아는데 이 문제가 뭐냐면요. 차트를 제가 왜 제가 보는 걸 싫어하냐면, 이것도 봐봐요. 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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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그린 줄 아세요? 이거 이 주 전에 그렸어요. 딱 제가 찍은 곳에서 정확하게 반전하잖아요. 근데 그래도 안 맞아요. <laughs> 그냥 어쩌다가 맞는 거지, 저는 이런 맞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차트를, 차트에서, 사, 차트 보면서 단타를 제일 중요한 게 누구나 어, 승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 대 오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뭐 내가 승률 칠십 퍼센트다 팔십 퍼센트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승률을 십 퍼센트만 돼도 돼요. 십 퍼센트 승률 때 내가 확신이 있으면 그때 돈을 다 넣으면 돼요. 그때 백 퍼센트 올인을 하면 돼. 나머지는 다 조금 조금씩만 넣고 나머지를 일 퍼센트씩만 넣고요. 아홉 번을 한 번에 구십 퍼센트를 넣으면요. 그러면 이득이 훨씬 커요. 근데 아이씨오는 그게 돼요. 아이씨오는 아 얘는 백 퍼센트 오를 것 같아. 여기에 많이 넣어야지. 얘는 아 뭔가 재미는 있는데 난 잘 모르겠어. 떨어질 수도 있어. 떨어질 확률도 꽤 높은 것 같아. 그럼 조금만 넣어야지. 얘는 뭐 오 이더만 넣고 여긴 일 이더만 넣고, 아 얘는 진짜 마음에 들어. 여긴 올인해야지 하고 막 백 이더, 이백 이더, 삼백 이더, 오백 이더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근데 단타는 그게 안 돼요. 제가 어, 일단 가격이 펌핑이 되면 투자한 원금을 빼세요. 분산해서 팔면 됩니다. 가격이 세 배가 되고 다섯 배가 되면, 예를 들어서 가격이 다섯 배가 올랐어요. 그러면 오분의 일만 파세요. 그래도 원래 이더를 다시 구할 수가 있잖아요. 자기가 투자한 이더를. 이 업계 자체가 일 년 뒤를 바라보기 힘들어요. 예를 들면 이더리움이나 이오스 되게 좋은 팀이잖아요. 근데 일 년 뒤에 이오스나 이더리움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돼 있을까요? 라고 하면 되게 힘들어요. 가격 얼마 돼 있을까요? 라고 대답하기가. 왜냐? 제 의지가 아니거든요. <laughs> 제가 예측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 팀이 열심히 하는 걸 아는데 개발이 막히면 그냥 한없이 막힐 수도 있는 거예요. 진짜 재수가 없으면. 그러니까 블록체인에서 지금 속도가 어떻게 보면 중점이 돼버렸는데 이게 되게 역설적인 말이거든요.
속도, 블록체인이 왜 생긴 거냐? 그러니까 보안성을 높이기 위한 거잖아요. 더 많은 사람들한테 하나하나 확인을 받으면 보안이 최고로 높아지는데 속도가 엄청 느려지는 거예요. 어, 한 반에 삼십 명 반이 있어요. 한 반에 삼십 명짜리 반이 있는데 그 삼십 명이 시험을 쳤어. 쪽지 시험을 쳤어요. 열 문제짜리 쪽지 시험을 쳤어요. 그걸 채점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짝꿍이랑 바꿔서 한 번에 하면 한 번만 채점하면 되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삼십 명이 삼십 번 채점을 하는 겁니다. 본인 거 포함해서 삼십 개를 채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속도가 빠르게, 빠르겠어요? 느리겠어요? 당연히 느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오스는 기술적으로 올라간 것도 있지만 아직까지 삼 세대라고 말하기가 애매한 면이 뭐냐면요. 이오스는 디피오에스를 썼잖아요. 디피오에스 자체가 피오에스 체제나 피오더블유 체제가 문제가 많은데 어, 현재로서는 속도를 이걸 도저히 못 내겠다, 우리 기술로는. 그러니까 검증 인원을 줄이자 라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는 것과 다르게 디피오에스는 대의민주주의예요. 즉 국회의원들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삼십 명 중에 쉽게 말하면 반장 혼자 채점을 다 하는 거예요. 반장이나 부반장, 반장, 부반장 두 명만. 그럼 반, 반장, 부장, 부반장이 어, 이거를 갖다가 바꿔치기 하거나 시험 성적을 조작하려고 한다. 두 명이 짜고. 그러면 이게 이론적으로 가능한 거예요. 저는 현실 세계에서 이게 해킹당할 확률이 현재 시스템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훨씬 훨씬 나은데 그래도 비트코인이 해킹당할 확률보다 높을 거다. 디피오에스 시스템의 시스템적 한계다. 그러니까 삼 세대가 되려면 기술적으로 빅뱅같이 일어나야 되는데 기술적 빅뱅 없이 속도가 너무 중요하니까 약간 편법을 쓴 건 맞아요. 속도가 느리면 스팀 같은 게 안 돌아가니까. 그래서 삼 세대 코인은 현재 아무것도 없어요. 시큐리티 코인과 유틸리티 코인의 이슈는 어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저는 올해 안에 미국의 시큐리티 거래소, 에스이씨의 규제를 받는 시큐리티 거래소가 올라 어, 생길 확률이 높다고 봐요. 그런 시큐리티 거래소가 많이 생기면 그 거기에 거래량이 잘 나오면 시큐리티 토큰들이 엄청 많이 상장을 하겠죠. 그러면 유틸리티의 시대가 접고 기존 유틸리티 코인들도 다시 시큐리티 토큰화 될 겁니다. 왜냐하면 시큐리티가 훨씬 투자받기도 편하고 서로 돈 정산하기도 훨씬 편해요. 유틸리티로 ICO를 성공시키겠다가 되게 힘들어요. 예, 비트 선물하고 나서 가격이 그때부터 안 올랐어요. 악영향을 줬죠, 비트 선물이. 자, 보세요. 여러분이 기존 그 주식을 하던 트레이더입니다. 전문 트레이더면 주식은 통계를 가지고 움직여요. 즉 오늘 오십 퍼센트가 예를 들어서 올랐다. 그러면 과매수인 거예요. 떨어져야 돼. 근데 비트가 한 번에 오십 퍼센트 오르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작년에 구, 시월서부터 십이월 사이에 여섯 배 가격이 뛰었잖아요. 여섯 배까지 올라갈 거라고 트레이더는 생각하지 않아요. 중간에 내립니다, 원래. 근데 선물 시장이 들어오니까 그 사람들이 과매수라고 생각되면 숏을 쳐요. 그럼 숏이 늘어나면 일반 투자자들이 그거에 영향을 받아요. 거래량이 많지 않은데도 팔기 시작합니다. 예전처럼 존버를 안 해요. 이 선물 트레이딩이 기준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트 자체의 변동폭은 줄어들었고요. 그래도 아직 잡주처럼 움직이는데 그래도 예전보다 변동성이 줄었어요. 줄은 게 이거예요. 줄은 게 이거고 가격이 그리고 안 오릅니다. 선물 특히 그냥 뭐 마진 거래 정도가 열렸다. 이건 뭐 악재까지라고 하긴 힘든데 어, 실물 경제에 그 어, 선물에 들어가니까 되게 악재더라고요. 이게 뚜껑을 열어보니까. 네, 비트가 많이 안 오르면 예전만큼 아이씨오가 이십 배, 삼십 배 많이 오르기 쉽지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십 배 정도가 현재는 맥시멈인 것 같아요. 이십 배 정도가 맥시멈인 것 같고, 어, 예전에는 이십, 삼십 배가 아니고 예전에는 백 배가 많이 나왔었죠. 백 배가 꽤 자주 나왔어요. 백 배가. 이십 배 올랐으면 뭐, 음, 그냥 뭐 괜찮네 정도. 전자투표 블록체인 기술 도입된다는 얘기가 있었고요. 선관위에서. 어, 이거는 당연한 것 같아요. 블록체인이 사실 이런 투표나 이런 거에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속도가 빠를 필요가 없잖아요. 투표는. 속도, 그러니까 빨리빨리 이거를 넘길 필요가 없잖아요. 이런 거한테 되게 보안이 매우 중요하고 속도가 느려도 상관없는 거. 이런 거에는 블록체인이 되게 좋습니다. 물류, 투표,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러시아 월드컵, 요거는 사실 뭐, 뭐 이상한 기사라고 처음 생각했는데 좀 읽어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러시아 쪽이 미국 경제 제재를 받으면서 비자랑 마스터가 막혔대요. 비자, 마스터, 아메리카가 다 막히면서 자체 이 카드 결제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해외 사람들은 비자 마스터 다 쓰잖아요. 그래서 러시아에 오면 카드 결제를 못 할 거라서 어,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할 거다 어, 라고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ICO hard cap이 오십 밀리언 이상이면 높다고 보는 게 맞을까요? 예, 높습니다. 어, 현재 같은 시장 상황에서 매우 높은 거예요. 그 지금 하락장 때 아이씨오에 투자하기 좋은 게 아니냐라고 어떤 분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하락장일 때로 아이씨오에 더 많이 투자해야 돼. 이게 사실 경험에 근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더가 지금 오분의 일 토막이 나고 비트가 사분의 일 토막이 났는데 알트코인들은 이십분의 일, 십분의 일 이상 많이 났어요. 아이씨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되게 좋은 팀들도 저평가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뛸 때 비트가 세 배 오를 때 아이씨오는 삼십 배, 사십 배, 오십 배 상승장 맞으면 백 배까지 오를 아이씨오들을 투자를 하고 싶은 건데요. 하드 캡이 작아지는 거예요. 시장이 어려우니까. 근데 하드 캡이 높으면 시장이 안 좋은데 하드 캡이 높다. 그러면 시장이 좋아질 때 올라갈 수 있는 영향이 그만큼 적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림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된다고 칩시다. 시가총액이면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다시 내려왔어요. 여기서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저는 어, 이렇게 갈 거라고 봐요. 시장이 마켓이 한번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이 기간이 얼마나 길지는 정확하게 예상을 못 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천천히 다시 올라갈 걸 봐요. 제가 원하는 곳은 여기 가격이 제가 생각하는 곳이 어느냐면 어, 비트코인으로 치면 한 이억, 이억 이상, 비트코인 이억 이상, 이더리움은 진짜 한 오천만 원 이상 한 개, 오천만 원보다 더 나올 수도 있겠다. 이더리움은. 제가 생각하는 꼭대기가 그 정도 가격이에요. 여기가 떨어질 때 정신 차리고 존버 계속 안 말하고 여기서 적당할 때 liquidation을 일정 비분하는 게 목표예요. 준 씨에이치님이 이게 지금 현재다 라는 주장을 하셨어요. 자, 여기 떨어지는 금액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뭐 여기 꼭대기점과 여기 떨어지는 게 지금 비트코인 사분의 일 떨어졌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어, 폭락장이 왔다. 저는 최소한 이십분의 일, 많으면 백분의 일 떨어진다고 봅니다. 이 정도 떨어지지 않으면 폭락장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백분의 일이 떨어져야 돼요, 진짜. 백분의 일이 떨어지면 비트코인 일억인 비트코인이 백만 원이 되면 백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백분의 일이 될 만큼 올리기도 힘들어요. 이 정도 거품이 와야 이게 진짜 거품이다라고 생각해요. 작년 유월에 비해서 아직도 비트코인은 세 배 넘게 올랐어요.
이게 어떻게 폭락장이 일 년에 세 배 오르는 게. 그리고 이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기간이, 요 기간 있잖아요. 떨어지는 기간. 이게 한 달 안에, 한 달 안에 다 될 거예요. 이번처럼 질질 끌면 폭락장이 아닙니다. 끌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진짜 공포가 오려면요. 한 달 안에 진짜 백분의 일이 떨어지면 진짜 공포가 와요. 지금까지 닷컴 버블도 그랬고요. 뭐 그 외에 막 신문들이 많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뭐 닷컴 버블, 뭐 어, 튤립 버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전부 다 일, 이 주 만에 엄청나게 백분의 일 정도의 그 이십분의 일에서 백분의 일 정도의 엄청난 가격 하락이 있었어요. 되게 짧은 기간 안에. 그래서 이게 언제냐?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이게 언제냐? 음, 저는 일 년에서 이 년 뒤라고 봅니다. 일, 이 년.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저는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이후라고 봐요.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이후에. 이전에 가격이 이렇게 오를 거라고 봐요. 여기가 사이클이 너무 빨라요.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어 저는 여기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르는 데 있잖아요. 다시 최고점 뚫는데 닷컴이 이게 십, 십, 십오 년 걸렸거든요. 십오 년 만에 전고점 넘었어요. 구글이나 이런 것들이 시총이 다 합치면. 근데 저는 블록체인은 어 거의 한 오 년 이하 내에 전고점을 다시 회복할 것 같아요. 진짜 빠르, 진짜 빠르면 이, 삼 년. 이, 삼 년 내. 그래서 폭락 올 때 전 살 거예요. 여기 꼭대기에서 판 다음에 여기서 엄청 살 거예요. 다들 망한다고 할 때. 닷컴 때랑 모바일 때랑 줄어든 걸 생각해 보세요. 닷컴 때는 돌아오는데 진짜 수십 년이 막 십 년 넘게 걸렸어요. 이십 년 뭐 이십 년 걸렸다 보는 사람도 있는데, 근데 모바일은 돌아오는데 진짜 십 년 왔다 갔다 걸렸어요. 사실 뭐 모바일은 진짜 빨라졌어요. 근데 블록체인은 훨씬 빨라요. 여러분 블록체인에서 여러분 투자할 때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뭐냐면, 여기가 하루가 일주일 같고 한 달이 일 년 같아. 그건 여러분도 제일 많이 제일 많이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거를 알려달라. 근거 알려드릴게요. 자, 블록체인을 실사용한 인구는 사실상 투자 인구랑 똑같아요. 비트코인을 투자한 사람이 아니면 전송하지 않습니다. 현재는. 전 세계 거래소에 등록돼 있는 여권들이 대략 천오백만 명 정도 돼요. 이 중에 한국이 대략 삼백만 명입니다. <laughs> 한국이 오분의 일이에요.
천오백만 명이에요. 근데 자 보세요. 올해 아이씨오를 하겠다고 얘기했거나 할 예정인 곳들을 봅시다. 카카오, 네이버, 라쿠텐, 이 세 군데만 볼게요. 이 세 군데는 뭐냐? 공통점이 에스엔에스다. 그리고 아 이거 그다음에 하나 더, 스팀의 사용 인구. 스팀 백만 명이 안 돼요, 사용 인구가. 자, 카카오, 네이버, 라쿠텐 공통점은 에스엔에스를 밀고 있다. 라쿠텐은 어, 실제 그 이스라엘 회사를 인수했어요. 거기가 사, 사, 이억, 이억 명 넘게 쓰는 약간 그런 거예요. 아, 여기, 여기 텔레그램은 좀 넣기 제가 싫어서 이 정도 세 군데를 넣을게요. 그러면 이 세 군데에 어, 유저들이 몇 명이나 있냐? 아, 오억에서 십오억은 다 돼요. 등록이, 등록된 사람들이. 그럼 실사용 인구는 무조건 일억은 다 넘어요. 근데 자, 자 그럼 봅시다. 카카오나 라인은, 라인은 아이씨오를 안 할 확률이 높아요. 공구방에 막 돌아다니는 다 가짜예요. 그러니까 아이씨오를 안 한다. 근데 지갑을 늘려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 airdrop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음, airdrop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럼 airdrop을 나눠주면 지갑의 숫자가 중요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카카오를 봅시다. 카카오로 코인을, 카카오 코인은, 카카오 토큰을 나눠주는 기준은 무엇이 될 거냐? 카카오를 사용한 시간, 카카오로 메시지를 얼만큼 보내고 주고받냐, 카카오로 얼만큼 구매를 했냐, 이런 것들이 기준으로 나눠줄 거란 거예요. 그러면 이 인구가 얼만큼 늘어나냐면 최소 일억이 카카오 하나로만 십억 명이, 사용 인구가 십억 명이 되는 게 되게 오래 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사용 인구 십억 명이 될 확률이 되게 높은 거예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지금 업비트가 다 카카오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잖아요. 그러면 카카오 토큰을 만약 여러분이 받았어요. 블록체인을 안 하는 사람인데. 그럼 업비트에 그냥 카카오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서 가입을 해서 거기서 현금으로 바꿔서 내가 처음에 돈 생긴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근데 그런 사람들 중에 블록체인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고 블록체인을 계속 이용하게 되고, 그 다음에 계속 이용할 수밖에 없는 게 카카오를 사다 보면 카카오 코인이 계속 들어오니까, 내 라인을 하면 라인 코인이 계속 들어오니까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판 돈으로 다, 다 뺀 거 같, 다 뺄 거 같죠? 다 내가 통장으로 해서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되게 많은 사람들은 거기서 아, 비트코인 그럼 좀 사볼까? 이더리움 사볼까? 하고 넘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십억 명은 좀 무리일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일억 오천 명은 무조건 넘습니다. 이거 일억 오천 명은 진짜 거의 백 퍼센트 늘 것 같아요. 일억 오천 명. 그러면 지금이 천오백만이잖아요. 근데 이게 일억 오천 명이 됐어요. 그러면 시장이 단순 계산을 봐도 열 배가 커져야 돼요. 열 배가 커져야 되는데 시장이 열 배가 커지면 비트코인은 몇 배가 오를 거고 이더가 몇 배 오를 거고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세요. 거기다가 이 속도로 일 년 만에 시장 열 배가 커지잖아요. 일 년 안에. 그러면 사람들이 아, 이게 엄청나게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또 ICO 나중에 하면 엄청 커질 거야 하고 돈이 엄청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엄청난 저는 퍼드가 올 거라고 봅니다. 지금 돈 투자 안 하면 다 망한, 어, 이거 하나도 못 먹을 거야 라는 퍼드가 올 거예요. 네. 이게 근거예요. 이게 제가 블록체인에 올인하는 이유예요. 근데 물론 실패할 가능성도 커요. 가능성도 큰데 저는 인생을 걸어볼 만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 돈을 다 여기다가 늘 가치도 있다고 하고. 되게 재밌는 게 여러분, 지금의 하락, 그러니까 저번 상승장 있잖아요. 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에 비트가 이천팔백만 원 찍을 때 최고점. 제일 재밌었던 거는 비트가 이천팔백만 원 찍을 때 중국은 시장을 개방한 적이 없습니다. 중국이 시장을 개방한 적이 없는데 비트가 이천팔백만 원, 이만 달러를 찍었어요. 그 찍은 이유도 중국의 시장을 오픈할 거다라는 기대로 찍은 게 아니에요. 네, 한 방에 한강 될 수 있다고는 걸 잘 아셔야 되세요. <laughs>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 다들. <laughs> 그냥 본인이 책임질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투자를 하세요, 항상. 근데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블록체인이 미래를 선도할 거다는 팩트입니다. 하지만 내가 가진 코인은 <laughs> 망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아이씨오에 넣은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한 것도 구십오 퍼센트는 일, 이 년 이내로 망합니다. 그래서 즉 결론은 뭐냐?
이게 결론이에요. 대부분의 코인들은 망할 거예요. 거기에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이더리움 많이 들고 있지만 그거는 이더리움이 팔아나기가 편한 거지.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오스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이 들고 있는 에이다나 트론이나 다 맞아요. 다 망할 확률이 되게 높아요. 미래가 아무리 청사진이라도 그 청사진에는 여러분이 지금 들고 있는 코인은 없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분산 투자하세요. 네. 즉 <laughs> 되게 웃긴 게 아이씨오가 어 제가 한 사십 개 정도 영상을 찍었을 거예요. 사십 개 정도 영상 찍음. 근데 어 가격이 오른 게 뭐 한 몇 개 정도지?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개, 서른 개 정도 올랐을 거예요. 이 정도 올랐을 건데 꼭 그 안 찍은 그 열 개에서 열다섯 개 가격 떨어진 거, 이런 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발 제발 올인하지 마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밤 되시고요. 예, 안녕히 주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